저하고 전혀 다른 생각.
마지막입니다.
아, 예.
화이팅! 갈게요.
그 목소리 뭐야?
알았어.
<laughs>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온토리TV 민수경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김창엽이라고 합니다.
네, 교수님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매 회차 이야기 들으면서 <laughs> 저도 머리가 많이 복잡해지고 있어요. <laughs> 이게 지금 우리가 잘, 잘하고 있는 것 맞냐, 뭐가 더 좋은 방법일 것이냐에 대한 고민들을 저도 사실은 그 교육 현장에 발을 이렇게 담그고 있는 사람이라서 그런지 음, 더 좀 진지하게 고민해봐야 되겠다 그런 생각도 좀 했어요.
다 지 잘못입니다. <laughs> 예,
네.
예.
근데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답을 찾는 것도 쉽지 않고 깊이 있게 생각하는 것도 쉽지 않고 이렇게 휘둘리면서 <laughs> 이게 살아가다 보니까 <laughs> 왜 웃죠?
그쵸, 그죠? 예, 예, 예. 모든 거 내려놓고 생각 안 하고 그냥 아무렇게나 사는 것이 편하다.
음, 음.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많이들 네네 아유 내가 어떻게 한다고 한들 뭐 얼마 바뀔 것도 아닌데 고민은 여기까지만 하자.
예.
이제 이 상태에 계시는 분들도 많지 않을까. 음, 그런 생각도 좀 해봤어요.
그렇겠죠. 뭐. 근데 이런 생각한다고 그래서 그러면은 평화롭고 여유 있을까?
음, 음.
이런 생각하면 더 힘들고 어려울 수도 있어요. <laughs>
<laughs> 네. 그 오늘은 재미있게 마시멜로 실험 관련해서 좀 이야기를 시작해 볼까 해요.
음, 예, 예.
저희가 그 마시멜로 실험을 굉장히 야, 대단한 발견이야 라고 했는데 그게 사실은 이렇게 결론 도출에 있어서 조금 잘못된 부분이 있다. 이렇게 또 결과가 나왔었잖아요.
음, 예, 예, 예.
그렇죠? 네.
마시멜로 실험이라고 하는 건 뭐 쉽게 얘기하면 이겁니다. 그 꽤 오래전에 어, 아이들한테 아이들한테 마시멜로라는 과일을 주고 과일을 주고 하나씩 줬습니다.
네.
그리고 애들한테 이렇게 하는 거죠. 십 분 동안 요 과일을 먹지 않고 참으면 하나를 더 주겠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음. 네네.
그리고 나중에 실제로 그렇게 십 분 동안 먹지 않고 참으면 하나씩 더 줬죠.
음.
그런데 애들이 모두가 그러면 십 분만 견디면은 두 개를 먹을 수 있는 걸 아는데 그럼 어떠시겠어요?
그렇죠. 네.
그 당시 애라면은 십 분 기다리실래요?
뭐 지금 생각으로는 꼼 당연히 기다려서 내가 두 개 받는 게 낫지 이렇게 생각하지만 그때 그 나이의 아이들이라면 일단은 먹고 싶어서 입속으로 젤름할 것 같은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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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예. <laughs> 근데 거기서 이제 재밌었던 거는 어쨌든 간에 애들이 기다려갖고 두 개를 받아 먹은 애들도 있고, 그 다음에는 기다리지 못하고 그냥 먹어서 그냥 하나만 먹는 애들도 있었습니다.
음. 네. 음.
그러면은 결국은 그렇게 기다려서 두 개를 먹는 것이 훨씬 그 개인한테는 좋은 그런 것이라고 할 수도 있죠.
음, 그렇죠. 네.
근데 나중에 어, 이 애들이 그 고등학교 졸업하고 예를 들어 이제 대학교 가고 그러는 과정을 한번 추적해서 조사해 봤더니 그때 먹지 않고 참았다가 두 개를 먹었던 애들이 훨씬 좋은 대학에도 가고 좋은 직장에도 들어가고 했다는 것이 드러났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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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이런 연구 결과를 통해서 찾아냈는데, 그래서 이런 결과가 나오면서 우리나라도 이천 년대 중반쯤에 어, 아이들이 그 인내를 갖고 참을성을 갖고 하는 것이 살아가는데 굉장히 필요하다.
네. 음.
그래서 자기 그 어떤 그 인내하고 자기를 조율하고 그러는 것이 중요하다 해서 이런 훈련도 많이 시키고 이것이 교육에서 굉장히 중요한 거다.
음. 음.
이렇게 이제 강조도 많이 했었죠.
음, 네네.
근데 반전이 일어난 거예요. 바로 얼마 전에 이제 다른 실험을 한번 해봤는데, 물론 방식은 똑같습니다.
<laughs> 네. 음.
방식은 똑같은데 어떻게 접근을 했냐면은, 지난번 실험은 단순하게 아이들이 참은 아이들, 못 참은 아이들, 그리고 얘네들이 나중에, 어, 좋은 한, 어, 상급 학교로 갔다 직장을 들어갔다 이것만 갖고 따졌는데, 이번에는 그 부모들이 어떤 사람이고 가정 환경이 어떤가, 그러니까 좀 거칠게 표현하면 집에 돈이 있어서 마시멜로를 많이 먹을 수 있는 집 애들 또는 그러지 못한 애들, 이렇게 구분을 해서 한번 살펴봤어요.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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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랬더니 마시멜로를 참지 못하고 바로 먹은 애들은 상대적으로 좀 가난한 집 애들이에요. 얘들은 어떤 특성을 갖고 있냐면은 집에서 마시멜로를 잘 못 먹어요.
음. 음.
그러니까 내가 먹고 싶을 때 마시멜로를 먹을 수 있는 환경이 아니라고 하는 거죠.
음.
이런 애들은 참지 못하고 바로 먹는 경우가 많았다는 거고요. 마시멜로를 십 분 동안 먹지 않고 기다렸던 애들은 집안이 상대적으로 좀 부유해요.
음.
그래서 마시멜로를 먹고 싶을 때 늘 먹을 수 있는 그런 환경이에요. 그럼 이런 애들은 그렇게 기다릴 수 있다 하는 거죠.
음.
그런 것을 가지고 난 추적을 해보니까 이 애들이 마시멜로를 먹지 않고 참았던 것도 그렇고, 어, 세칭 말하는 좋은 학교에 들어가거나 좋은 기업 들어간 것도 이 애들이 자기가 참을성이 있고 견딜 수 있고 그래서 좋은 거, 좋은 학교, 좋은, 어, 기업 이런 데 들어간 것이 아니라 그 애가 속해 있는 집안의 환경, 예를 들어 부모가 갖고 있는 어떤 문화적인 지위, 부모가 뭐 학력이 어떻고 지식 수준 어떻고 그다음에 재력이 어떻고 하는 이런 환경적인 요인에 의해서 이 애가 학습 성과를 올리기도 하고 세칭 말하는 좋은 학교 들어가고 좋은 기업 들어가고 하는 이런 결과가 나온다 하는 거죠.
음. 음. 음.
그러니까 자기 자신이 어릴 때 견디고 참고 하는 것과는 전혀 다른 배경에서 이 아이들이 어, 삶이, 생의 모습이 결정되더라 하는 겁니다.
음. 음.
그래서 이 결, 새로 발견된, 새로 만들어진 이 결과를 가지고 본다면은 아이들이 어릴 때 참으면 자기 인내성을 가질 수 있고 자기 조율성을 가지면은 학습 효과도 높고 그래서 삶의 모양새도 좋아진다라는 것이 다른 맥락으로 파악이 되는 거죠.
음.
예, 어, 이런 거죠.
음.
애들이 옛날에 참을 수 있었던 것은 스스로의 어떤 인내심이나 자기 조율성이 강해서 그런 게 아니라 나 이거 지금 안 먹어도 집에 가면 먹을 수 있어 라는 그런 배경들.
음.
그리고 이 애들이 다른 그 좋은 학교, 좋은 기업을 들어가는 것들도 역시 자기 자신의 능력이라든지 참을성보다는 자기가 처해 있는 환경의 요인이 더 많은 영향을 미쳤다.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죠.
음. 네. 그러니까 어떤 한 개인의 그 능력, 이것 자체도 그 개인이 오롯이 혼자 한 게 아니라 뭐 환경이 기반이 되어 있을 때 그 능력도 더 발휘할 수 있는 거고. 그러니까 중요한 건, 어, 그가 속해 있는 환경, 환경이 굉장히 영향을 많이 미친다. 뭐 이런 이제 결론인 것 같거든요.
네네.
이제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좀 고민해야 될 부분이 뭘까요? 교육적인 차원에서.
어, 저는 그래서 이거는 좀 우리가 같이 신경을 쓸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지금 우리는 그 아이들 또는 뭐 성인들도 마찬가지고 공부를 해라, 학습을 해라 이렇게 많이 얘기를 하는데 그것을 통해서 모든 것이 해결되는 것처럼, 모든 것이 결정되는 것처럼, 즉 학습이 만병통치약인 것처럼 그렇게 얘기하고 강조하는, 그리고 그렇게 받아들이는 경향이 굉장히 짙어요.
음, 네. 음, 음, 음,
그런데 과연 그러느냐 하는 거죠. 과연 그렇겠느냐.
음.
학습이라고 하는 것들이 만병통치약이 절대 될 수 없고 그 환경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도 짚어야 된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오히려 환경을 제대로 만들고 건강하게 조성함으로써, 그럼으로써 사람들이 삶이 풍요롭고 평화로워지고 아이들도 그렇게 될 수 있다는 그런 관점으로 볼 필요도 있다 하는 겁니다. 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겠죠. 어, 교육 가능성이라는 얘기가 있는데요. 곱셈을 익히기 위해서는 덧셈을 배워야 되죠. 덧셈을 알아야 이제 이거 곱셈을 배울 수 있는 겁니다.
그렇죠. 누적이 돼서 하는 거니까.
그게 하나의 교육 가능성이라는 얘기고요.
음.
또 하나는 이런 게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런 역할을 맡아보죠. 제가 그 하루 벌어 하루 먹는 일용직이라고 쳐요.
네.
지금 우리 사회가 일용직 굉장히 많죠. 근데 보시기에 제가 안 돼 보여가지고 <laughs> 지역에 있는 어떤 그 기업체 사장님하고 얘기해서 거기서 필요한 기술이 뭐냐 이걸 물어봤어요.
음. 음.
그러니까 이런 기술이 필요하다 얘기를 듣고 그럼 그런 기술을 육 개월 동안 익힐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무료로 와서 육 개월 동안 배우게끔 만들었어요.
음.
그리고 이 프로그램을 수강하고 마치면은 그 기업에 정규직으로 취업하게끔 이렇게 더 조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저한테 그 프로그램에 가서 공부를 하라고 했어요. 제가 갈 수 있을까요?
가서 공부 육 개월만 딱 하면은 정규직으로 들어갈 수 있는데, 일생 보장되는 직장인데.
일단은 시도해 보려고 할 것 같은데요.
예.
기회가 될 수 있으니까.
예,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현실적으로 제가 어떻게 먹고 산다고 그랬죠?
네. 네.
하루 벌어서 하루 먹고 산다고 그랬잖아요.
아,
육 개월 동안 저기 가 있으면은 제가 육 개월 동안 이슬만 먹고 삽니까?
아, 그렇네. 음, 음,
이건 안 되죠. 그러니까 그러한 그 환경이라는 것에 따라서 내가 공부를 할 수도 있고 못할 수도 있다 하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그런 학습이 중요하다 아니다와는 전혀 다른 범주로 그런 환경들이 만들어져야 내가 학습도 할 수 있는 거고 살아가는데 새로운 모습을 갖출 수도 있다 하는 거죠.
음, 음, 음.
근데 계속 그 학습만이 모든 것인 것처럼 이렇게 강요를 하고 강제를 함으로써 정작 바라봐야 될 것들은 못 바라보고 생각해야 될 것들은 생각하지 못하게 하는, 그리고 사람 사는 데서 제일 중요한 소중한 것들은 전부 잊어버리게 하는 그러한 용도로 이 학습에 대한 강요가 사용될 수도 있다 하는 것이고, 그런 것에 대해서 어, 이 교육이라든지 이런 것에 좀 관련된 분들이 어, 좀 진지하게 생각도 하고 한번 되돌아볼 필요가 있지 않는가 하는 생각을 좀 합니다.
네. 어, 제가 이제 삼 회차에 걸쳐서 교수님과 이야기를 나누면서 <clears throat> 중간에 잠깐 이제 제가 질문을 드렸던 게 교수님 너무 고민이 많지 않으세요? <laughs> 이런 질문을 좀 드렸었어요. 교수님께서는 이제 많이 생각하고 많이 고민하고 하셨을 텐데 그러면 우리가 이걸 좀 공론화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머리를 맞대고 어떤 방법들을 찾아가고 막 예를 들자면 환경의 어떤 변화를 좀 이렇게 만들어 본다라든지 그런 차원에서 좀 제안할 수 있는 어떤 방법들은 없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함께 같이 고민할 수 있도록.
음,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요. 어, 가장 중요하고 절실하게 필요하고 손쉬운 거는 일단 제일 가까운 사람부터 같이 이런 생각들을 하고 내가 가진 생각을 좀 나누고 듣고 서로 아 그렇구나 하고 그 같이 맞장구 치고 공유할 수 있는, 이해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이 제일 중요하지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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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네.
주변 사람 한 사람이 두 사람이 되고 이해하고 이런 생각과 관점을 갖는 사람들이 두 사람이 되고 두 사람이 다시 네 사람이 되고 이러면서 일정한 어떤 그 힘이 만들어지고 세력이 됐을 때 그 다음에 다른 이걸 바탕으로 여러 가지 행동도 할 수 있을 거고 새로운 것을 만들 수도 있겠죠.
음. 음.
근데 이런 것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다른 행동이라든지 뭐 새로운 것을 만드는 건 안 일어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모르신 말씀 같네요. 생각해보니까. 제가 이렇게 삼 회차에 걸쳐서 이야기를 들으면서 그렇네.
아, 그렇습니까? <laughs>
그럴 수도 있겠네. 그렇지. 환경 때문에 하고 싶어도 못하는 경우들이 있잖아. 그러니까 그런 자극들을 제가 계속 받았었거든요. 이제 이런 것들을 두 사람, 세 사람 이렇게 모여서 자꾸 이야기 나눠보고 나름대로 또 방법도 좀 찾아보고 어, 한번 음, 저 역시 좀 고민을 더 많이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
예, 그렇게 한 사람 두 사람 같이 생각을 나누고 이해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나 혼자 고민하고 나 혼자 생각할 때는 외롭고 힘들지만은 함께하면 안 외롭고 힘들어요.
네. 네. 음.
<laughs> 그렇지 않겠습니까?
<laughs> 네, 네. 어, 오늘 교수님과 이제 삼 회차에 걸쳐서 이제 방송 이제 마무리고요.
음.
이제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하시고 저희 인사를 좀 드려볼까 합니다.
예, 저는 그 교육이라거나 사람 사는 것이거나 마찬가지라고 생각하는데요. 어, 내가 내 주위에 있는 것들을 느끼고 판단하고 깨닫고 하는 이런 것들이 제일 중요한 것이고 이것을 이뤄내는 게 바로 이제 교육이고 사람 사는 어, 세상 만드는 첫 걸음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나 혼자 하지 말고 옆 사람이랑 같이 하고 이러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교수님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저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